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.
남편 발령 때문에 다른 지역 주택으로 이사왔습니다. 이사온 화장실에 가끔 긴 머리카락 몇십 가락이 흩어져 있었어요. 저희 가족은 나와 남편 그리고 딸 두 명 있습니다. 가장 머리가 긴 둘째 딸도 기껏해야 어깨 길이까지 왔습니다. 집 화장실에 있는 머리카락처럼 긴 머리카락은 아예 없습니다. 대체 어디서 이런 머리카락이 날아와서 창문으로 들어온 거지? 혼자 속으로 생각했어요. 그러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한 번도 아니고 몇 번이고 반복해서 떨어져 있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. 날아 들어올 거면 다른 쓰레기도 같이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? 참고로 창문이 낡아서 제대로 꽉 닫히지는 않았습니다. 그런데 방범창이라서 많이는 아니고 이십 센티미터 정도 밖에 안 열렸습니다. 세로로 길고요. 사람이 침입하기에는 불가능했습니다. 자주 이런 일이 발생했기 때문에 설마 하면서도 귀신이라도 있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살짝 무섭기까지 했어요. 남편도 이 사실을 알게 되었지만 남편은 비과학적인 것에 대해서는 전혀 믿지 않는 성향입니다. 그래서 결국 남편과 고민 후 결국 화장실 천장에 씨씨티비를 달게 되었습니다. 어김없이 이상한 긴 머리카락들이 화장실에 또 있었습니다. 그래서 씨씨티비를 돌려보았어요. 그랬더니 세상에나 어느 낮에 긴 머리를 집은 셀카봉 같은 아주 긴 집게손이 쓱 들어와서 머리카락을 바닥에 탈탈 털더니 사라지는 것이었어요. 깜짝 놀랐습니다. 에? 이게 무슨 일이지? 이사 온 지도 얼마 안 되어서 이웃이 누군지도 잘 모릅니다. 벌써부터 왕따라도 된 건가 싶었습니다. 이후 남편은 창문 밖 에어컨 실외기에도 카메라를 달아놓았어요. 결국 그렇게 해서 밝혀진 범인은 바로 뒷집에 사는 여자였습니다. 그 집에 가서 따졌어요. 저기요? 왜 남의 집 화장실에 자꾸 머리카락 집어넣으세요? 무슨 억하심정으로 괴롭히시는 거죠?
아니에요.
저희 다 씨씨티비 증거 있어요. 어차피 신고할 겁니다.
저기요. 잠깐만요. 그 집 사시는 분들이세요?
네.
저기요. 얘기 좀 해요.
신고한다니까 얘기하자고요?
그게 아니라 사실은 이사 오시기 전에 원래 살던 분들이 개를 키우는데요. 제가 제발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하라고 몇 번이고 가서 항의했어요. 그런데 그분들이 이사 가는 것 같더라고요. 빈집 되니까 너무 조용하고 좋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면 또 빈집이 되지 않을까 생각했어요. 제발 부탁드립니다. 경찰에 신고만은 하지 말아주세요. 다시는 안 할게요.
그렇게 갑자기 울먹이며 그 여자는 사과하기 시작했습니다. 저희 이사 안 갑니다. 그리고 어차피 이 집 이 년밖에 안 살 거라서 이사 안 가요. 어쨌든 경찰에 신고는 할 거니 그렇게 아세요. 그랬더니 그 여자는 갑자기 더 큰 소리로 통곡하기 시작했어요.
거의 다른 집에서 무슨 일인가 하고 창문으로 열어보기 시작할 만큼이요. 엄청나게 크게 목 놓아 엉엉 울었습니다. 아니, 울 거면 처음부터 하질 말든가. 참고로 머리카락은 그 여자가 미용사라서 일하는 미용실에서 긴 머리를 조금씩 가져와서 뿌렸다고 합니다.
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.
우와, 소름이네요. 역시 이웃을 잘 만나야 합니다.
그 여자는 그런 식으로 하는 것보다 그냥 직접 찾아가서 양해를 구했으면 잘 해결되지 않았을까요?
난 혹시나 남편이 긴 머리 여자랑 외도한 줄.
주차장에서 두 칸 차지하고 가운데에 주차하는 주차빌런이랑 신보가 비슷하네요. 전에 사람들 이사갔으면 그만이지 뭘 또 쫓아낼라 해.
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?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